혹시 간 수치가 높게 나와서 걱정이신가요? 오늘 이 영상만 보시면 썩은 간도 살리는 5가지 기적의 음식을 완벽하게 마스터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마지막에 소개할 5번째 음식은 동물 실험에서 간 기능 지표인 GOT를 무려 69%나 개선시킨 놀라운 결과를 보여줬어요. 간은 침묵의 장기라고 불리지만 이 5가지 음식으로 여러분의 간이 다시 건강하게 되살아날 수 있어요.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그동안 간 수치 때문에 정말 고민 많으셨죠? 술도 줄였는데 왜 간 수치가 안 떨어지지? 피로감이 계속되는데 간 때문인가? 지방간이라는데 뭘 먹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혹시 나이 들면서 간 기능이 떨어지는 게 당연하다고 포기하신 건 아닌가요? 간은 우리 몸에서 해독, 에너지 저장, 대사 조절을 담당하는 핵심 장기인데 문제가 생겨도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어서 더욱 무서운 거예요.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어요. 바로 간 재생을 돕는 5가지 슈퍼푸드를 매일 꾸준히 드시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독소 배출의 왕 브로콜리, 두 번째는 간 수치 개선의 비트, 세 번째는 해독 효소 활성화의 마늘, 네 번째는 간 보호막 엉겅퀴, 다섯 번째는 독소 흡착의 미역입니다. 이 5가지만 제대로 드셔도 2, 3개월 안에 간 기능 개선을 체감하실 수 있어요. 이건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2014년 동물실험 연구 결과와 농촌진흥청의 공식 연구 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들이에요. 특히 엉겅퀴는 이미 간 기능 개선 의약품의 원료로 사용되고 있을 정도로 효능이 입증된 식품이거든요. 이 5가지 음식으로 간 수치가 정상화된 분들의 후기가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건강 정보를 받고 싶으시면 지금 바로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첫 번째는 브로콜리예요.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간에서 해독 효소 작용을 도와서 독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주거든요. 브로콜리는 우리 몸에서 가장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글루타티온 생성을 활성화시켜요. 이게 바로 간해독의 핵심 메커니즘이에요. 실제 효과, 간암세포 성장 억제, 지방간 예방, 독소 배출 촉진. 올바른 섭취법, 살짝 데쳐서 드시거나 당근 양파와 함께 볶아서 반찬으로 만들어 드세요. 생으로 먹으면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비트입니다. 2014년 연구에서 비트를 섭취한 쥐의 간 기능이 현저히 개선되고 간 손상도 회복된 결과가 나왔어요. 베타인이라는 물질이 간의 해독 작용을 직접적으로 도와줘요. 항산화 성분도 풍부해서 간세포를 보호하는 역할까지 해요. 체감 효과, 간수치 감소, 간기능 성능 향상, 전반적인 간 건강 개선. 섭취 방법, 삶아서 간식으로 드시거나 비트 주스로 만들어 마시세요. 달콤한 맛이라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 세 번째는 마늘이에요. 알리신과 셀레늄이 들어있어요. 알리신은 간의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키고 셀레늄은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간세포를 보호해줘요. 적은 양으로도 몸속 독소를 배출하는 간속 효소를 활성화시키는 강력한 능력이 있어요. 예방 효과, 지방간 위험 감소, 간암 위험 감소, 면역 기능 향상. 생마늘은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요리에 다진 마늘을 넣어서 살짝 볶아 드시는 게 좋아요.
마늘을 썰어서 10분 정도 공기에 노출시킨 후 요리하면 알리신 성분이 더 활성화돼요. 네 번째는 엉겅퀴, 특히 밀크시슬이에요. 이미 간기능 개선 의약품과 건강기능식품의 원료로 사용되고 있을 정도로 효능이 입증됐어요. 실리마린이라는 추출물이 간세포를 직접 보호하고 간 수치를 정상화시켜줘요. 농촌진흥청 동물실험에서 엉겅퀴와 흰 민들레를 함께 투여했을 때 간기능 지표인 GOT가 69%, GPT가 19.6% 개선됐어요. 추가 효능, 지방간 개선, 독소 제거, 면역 글로불린으로 면역력 향상. 섭취법, 건강기능식품 형태로 드시거나 엉겅퀴차로 우려서 마실 수 있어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미역이에요. 알긴산이라는 성분이 몸속 중금속과 독소를 흡착해서 배출시켜줘요. 마치 간 전용 청소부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미역의 미네랄이 혈액을 깨끗하게 만들어서 간의 부담을 줄여줘요. 들깨와 함께 미역국을 끓여 드시면 들깨의 불포화 지방산이 간세포 재생을 돕고 염증을 완화하는 효과까지 더해져요. 올바른 조리법, 소고기나 굴, 두부를 넣어서 단백질 보강, 나트륨 섭취를 줄이기 위해 소금 대신 국장으로 간 맞추기, 일주일에 2, 3회 정도 꾸준히 드시기. 추가 팁, 미역 우린무도 버리지 마시고 차처럼 마시면 해독 효과를 더 높일 수 있어요. 하지만 꼭 주의하셔야 할 점들이 있어요. 첫째, 부추는 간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과다 섭취하면 오히려 간독성을 유발할 수 있어요. 주 1, 2회 생부추 기준 50에서 70g 이내로만 드세요. 둘째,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한꺼번에 많이 드시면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골고루 나눠서 꾸준히 드시는 게 중요해요. 셋째, 이미 간질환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 후 섭취하세요. 이 5가지 음식과 함께 이 3가지를 병행하면 효과는 배가 됩니다. 첫째, 알코올 줄이기. 아무리 좋은 음식을 드셔도 술을 계속 마시면 효과가 반감돼요. 주 2회 이하로 줄이세요. 둘째, 충분한 수분 섭취. 하루 2리터 이상 물을 마셔서 체내 독소 배출을 도우세요. 간해독 과정에서 물이 꼭 필요해요. 셋째, 가공식품과 트랜스 지방 피하기. 라면, 과자, 튀김류는 간의 독소를 쌓아니까 최대한 피하세요. 정리해 드릴게요. 브로콜리로 독소 배출, 비트로 간 수치 개선, 마늘로 해독 효소 활성화, 엉겅퀴로 간세포 보호, 미역으로 중금속 제거. 이 5가지만 기억하세요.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간은 재생 능력이 뛰어난 장기이지만 시간이 필요해요. 최소 2, 3개월은 꾸준히 실천하셔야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어요. 간 건강은 매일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이 5가지 음식으로 여러분의 간이 다시 건강하게 되살아날 수 있어요. 이 5가지 중에서 여러분이 오늘 당장 해보고 싶은 방법은 어떤 건가요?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그리고 저는 오늘부터 브로콜리를 데쳐서 반찬으로 만들어 먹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실천 계획도 남겨주시면 서로 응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간수치 개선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후기도 공유해주세요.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간 건강과 해독에 도움이 되는 실용적인 정보들을 계속 올려드릴게요. 오늘 알려드린 음식들은 간 건강 개선에 도움이 되는 일반적인 정보예요. 하지만 이미 간질환을 진단을 받으셨거나 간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높으시다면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 후 섭취하시기 바래요. 특히 간경화나 간염 등 심각한 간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식단 조절보다 전문적인 치료가 우선이에요. 여러분의 건강한 간을 위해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다음 영상은 더 기대해주세요. 구독하고 기다려주세요.